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음.
빵태 좀 빡실 것 같은데.
아, 그래.
근데 아까 폰 한도 초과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그 사람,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이에요.
아, 다른 사람이에요? 아, 형님, 예.
저 이거 끝나고 편의점 갔다 와가지고 할 거예요.
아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저는 1년 정도 챙겨봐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안 해도 돼요. 예.
아, 진짜 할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그럴 필요 없어요.
왜?
예. 저는, 예, 돈의 노예가 아니에요.
나이도 나이시라.
아예, 아니야, 아니야. 아, 요즘 좀 힘들긴 한데, 예, 아니에요.
네. 치킨값이라도.
아예, 아니야, 아니에요.
야, 빵태 스턴 거는 거 거리 좀 짧지?
요 정도, 예.
어.
아, 오케이. 나 빵태 스턴 좀 처음 만나보네, 또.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아프냐? 탑 형님 안 힘드세요?
오면 따요.
아, 예, 바로 갈게요, 형님. 형님, 힘든 일 있으면 바로 말씀하세요.
전혀 없이.
예, 예.
서로 뭐 있나요?
그냥, 라인이 밀리네. 너무.
아, 라인이 밀려요? 아, 좀 갱각이 좀 어려운데, 형님, 제가 한번 가볼게요.
야, CS 너무 버려.
형님, 앨리스 top인 것 같아요. 예.
솔킬 땄어요. 님 오면 돼요.
형님, 풀 좀 잘 쓰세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요.
예, 예, 풀 잘 쓰세요. 오케이, 오케이. 형님, 오케이, 오케이. 형님, 가고 있어요. 저희 힐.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와요.
예, 가고 있어요.
뭐 없어요.
예.
<laughs> 난리다.
예, 맞췄어요, 맞췄어요. 예, 끝났어.
난리요, 난리.
예. 예, 바로, 바로, 바로.
얘 딸래요?
예, 바로, 바로.
나 속박 2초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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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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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해도 돼요, 형님.
하나.
하세요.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형님.
나 mana가 없는데?
예, 마나 없어도 돼요, 형님. 형님.
빵탭이야, 빵탭이야.
아, 형님, 나이스.
에이.
아, 괜찮아요.
알다.
이 정도는. 예. 에이.
저 가족이랑 한번 물려보실래요?
제가, 혈액형은 B예요. 예, B.
뭐라고요?
이거 갈 테니까 남이님이 물려보실래요?
B.
아, 네, 제가 물리라고요.
B.
네네.
아, 그래 볼게요.
그죠.
예, B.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요, 이제. 요즘 제 라인 아니기 때문에, 예, 괜찮아요.
걸렸다.
게이득.
<laughs> 제 라인 아니면.
나이스.
나이스. 뭐야, bottom 빵태네. 형님, 제가, 형님, 그 빠지,
CS 먹지 마라. 가라.
형님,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요. 예.
<laughs> 뭐야?
제가 정확하게 잡을게요. 예. 힘드셨죠?
쌍buff, 진짜 쌍buff만 가져가 주세요.
어? 아니, 이거, <laughs> 씨야, 큰일 났네. 6렙인데요?
사람들 6렙인데?
아니, <laughs> 아, 예. 까비. 나중에 잡으면 되죠, 예. 아껴뒀당, 예.
파밍할게. 파밍할게, 파밍.
그래, 정글 왔네.
와, 그거 딸 진짜 아니었다.
뺄게.
아이, 근데 원래 사람이 실수할 때가 있죠. 예.
아씨.
괜찮아, 괜찮아.
맞아.
나 꼬치 막을라 했는데.
뭐고, 자, 빵태, 노플, 노점화.
오케이, 오케이. 그만 떠들어줄래? 우리 탐님이 힘드니까.
아, 빡치네.
집중, 집중.
오케이, 집중. 형님 돈 많으세요?
좀 있죠?
아, 예. 형님, 나이대가,
25이요.
아우, 돈이 있다고요?
아, 나 뒤졌다.
딴 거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형님, 아, 뭐 혼자 다, 아, 뭐.
와, 방태할 뻔.
트렌드. 와.
혼자 잘 따시네. 예, mid, mid, mid.
아, 야, 맞다.
아, 나 존나 못하지 않는다니까, 진짜.
야, 미드 안 보이거든요. 아니, bottom 안 보이거든요. 조심.
뭐야.
아이고.
한솔아.
오, nice, nice, nice.
오, 한솔이. 한솔이 클래스 오졌다, 방금 건.
그거 조심해요.
오케이, 한솔이. 와, 한솔아.
Bottom 안 보이.
네.
나이스. 한솔이 몇 살?
저 24이요.
어우.
아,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진짜 다 잡을 수 있었는데. 한솔이 그 나이에답지 않은 그 피지컬을 갖고 있네?
어렸을 잘하는 거 아니야?
24살이면 거의 늙은이지.
그럼, 승옥님은 할아버지세요?
<laughs> 아니.
<laughs> 드실 만큼 드신 것 같은데, 이제.
아니, 뭐, 저.
은퇴하셔야죠.
<laughs> 제가 아직 결혼해야 돼서.
야, 이거 파란색 페롬 그거 있는데 왜 그걸 꼈어?
파란색 뭔가 병신 같아서.
아, 진짜 이쁘던데.
아, 아, 그래?
응.
아까 보니까 좀 이상하길래.
인게임 좀 괜찮아.
다 맡겨야지.
응.
어, 그걸?
아, 트런들 너무 센데, 이 새끼.
와!
잡았어요.
야, 그 앨리스 올라가. 같이 가.
오케이.
앨리스. 어. 나 안 가지.
저 집 갈게요.
아, 집 갈 거예요?
Top 한번 갈까요?
아니요, top 가지 마요. top은 제가 갈 거예요.
같이 가면 잡을 것 같은데. 저 힐 한 번만.
예? mana 없어요.
아, 아프냐.
이거 한번 가서
오케이, 오케이.
바로 잡을 것 같은데. 나오까님 묶어주세요. 풀 있나요?
아, 지금 너무 빨라요. 천천히 가요, 천천히.
괜찮은 것 같은데.
천천히 가요, 천천히! 내가 못 잡으니까 내가 어시 먹어야 돼요. 오케이.
양! 양!
<laughs>
자, 이거 묻혔어요.
바이.
바이, 좋아, 바이 좋고.
나이스.
좋아요. 더블 켜요.
아, mana가 없어요. 한 번밖에 안 돼요.
자, 나 풀, 이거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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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괜찮아, 괜찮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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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가시어, 가시어, 가시어.
카시와, 카시와, 카시와. 타카시와, 타카시.
아이, 세이라고, 나 세다.
오케이, 세다, 세단.
<laughs> 여기까지 잡을까?
오케이. 좋아요.
네, 잡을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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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을까?
가요, 가요, 가요.
맞춰봐!
오케이!
아!
형님!
나 이제 죽을 수 있어.
뒤지셨어요! <laughs> 원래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별로 아깝다.
롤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아,
<laughs> 잡았네. 나이스. 어시 good.
예,
이거 6 찍으면 바로 가자, 그냥.
오케이.
형님, 제 창, 근데, 원래,
남이 궁 쓰고 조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창이 너무 잘, 예, 미니언 때문에.
아이, 방금 원래 맞추는 건데 미니언이
근데 형님, 그, 영화, 어니언 좋아하세요? 어니언 맛?
제가 bottom 한번 갈 테니까 다이브 한번 하죠.
네, 저 공도 있고, 쟤네 딸 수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지금 그 스펠 어떻게 돼요?
징크스.
남이 지금 go. 지금.
궁 가자.
에반데 말고.
CS 개극혐이.
아, 야, 잠시만, 못 잡았나?
그거 못하네.
아, 개오바. 리얼 오바, 저거.
그냥 퍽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그냥 앨리스 안 보여서 그냥 빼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빵대 때리고, 씨.
빵태 노궁. 빵태 노궁에 앨리스 여기 없고.
100개, 100개, 100개. 잘 생각하세요. 이거 100개짜리예요.
아!
아, 불렀다 같아.
아, 저거 못 잡았네.
아, 씨발.
와.
내 몇 개. 아, 내 100개. 아, 내 100개.
바이.
아.
와.
이게 먹어지네. 아니, 저 진짜 안 먹을 줄 알았어요. 아, 죄송해요.
블루 지속 시간과 100개를 바꾸셨네요.
아. 어쩔 수 없다, 씨. 이러면 차라리 그냥 블루. 제가 다 먹겠습니다. 예, 어차피 좆된 거. 예, 그냥 제가 다 먹을게요.
이거 미리 한 번만.
예.
와, 나이스. 존나 잘해. 미친 거 아니야?
더블 킬 나올 듯, 이거.
어, 존나 잘한다. 와우.
형님, top 가고 있어요, top 가고 있어요.
빨리 와줘야 될 것 같아.
형님, 일로, 일로, 일로. W, W. 예, 맞췄어요.
아,
아, 잡아요.
기다려봐봐. 간다.
나이스.
형님, 설마 제가 못 잡는다고 생각해요?
아예 믿고 있어, 지금 믿고 있어.
예, 제 니달리만 지금 엄청 많이 해서.
오케이.
이거 bottom 한 번,
빨리 얼마 갔어?
나 탈진 있음.
나미님. 네, 그 징크스 노플이거든요.
에에에.
힐도 없음.
네. 지금 하지 마시고, 볼게요.
아, 네네네.
지금 go.
오케이.
좋다.
5초인데, 이제. 공. 아, 그거 와도 응.
5초. 5초, 5초. 내가 좋아하는 거 홍초. <clears throat>
징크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나 탈진이랑 다 했음, 공이랑.
오케이, 오케이.
싸움 그냥 이길 듯.
응.
이거 bottom dive 하죠.
이거 바로, 지금 궁.
네네, 오세요.
오케이. 와드 없어요, 와드 없어요.
바이.
맞다.
아이, 미친 새끼.
여기 앨리스?
싸워, 싸워, 그냥.
야, 뒤에. 아.
아니, 잠깐만. 카시 온다, 카시 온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할만해요. 하셔도.
이거, 할만함, 할만함.
할만함. 마오카님 위에.
마오카이, 풀, 풀, 풀.
풀이 없어.
빠진다.
될 것 같은데?
확실해요?
안 된다.
아, 해봐요, 해봐요.
해봐.
해봐, 해봐.
가능한데, 이거?
가능한데? 아니, 이거 씨발, 무빙 왜 이래? 된다, 된다.
개간년아.
어? 헐.
개간년은 개뿔이나, 씨. 에라이, 씨.
나
이런,
트럭, 씨.
씨발, 이거. <laughs> 아, 씨발, 진짜.
웃기죠?
오바야, 이거.
근데, 그냥, 딱 그, 수준에 맞게 죽었네요. 감기 걸렸어?
네, 못 감기요.
안 아파?
좀 아프네요.
어, 괜찮아?
아니요.
오케이.
잠시만.
뭐야, 이거.
아, 이거 진짜. 그런데 저거, 씨. 나 공십?
바텀 한번 갈게요.
이거 top 가봐.
네.
형님!
아니, 공이 있을 때 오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바로 고. 그냥 물리세요, 일부러.
여기, 여기, 여기. 어, 맞췄다. 씨발, 뭐야. 나 이거 헬퍼 아니야?
<laughs>
풀 뺐으니까 저희도.
아니, 이거 헬퍼 아니야, 나?
Good. 내 연기가 좋았지, 솔직히.
아니, 이거. 나 이거 검사해야 되는데, 이거? 아, 잠깐만, 나 프로세스 올려야겠다, 이거. 아, 나 이거 시청자들이 100% 의심할 거거든?
잠시만. 탈진 1분.
아, 이거 손캠 해야겠다, 이거.
탈진 1분. 나 위에 용와드 좀 하고. 좀만 살아봐.
바로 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블루 노플이라.
그쪽 와딤, 용 앞에 와딤.
아, 맞아. 여기 용 앞에 와드였다.
엘리스타.
알리스타.
제발.
이거 어차피 그냥 100개 날라갔는데 그냥 제가 먹을게요.
제발. 아니요, 드릴게요.
아, 그게 아니, 필요 없어요.
에이.
에이, 됐어요, 됐어요. 에이, 됐어요. 저 별풍 필요 없어요. 별풍에 제가 노예가 되면은 방송 못해요.
방송하는 사람은 어떻게 사람을 못 믿어서 어떻게.
아이, 사람 믿었으면은 저 이렇게 못 컸어요. 네.
와. 그냥 노코스트 할래.
네, 노코스트가 뭐예요? 코스모스인가?
이거 없다.
제 풀 존나 이상했어.
이거 뭔데, 게. 응.
오케이.
나이스.
나미님 나이스요.
네네.
이즈는요?
네, 잘했어요, 뭐.
아, 개꿀.
가자, 가자. 그거 와드디.
아. 와드 지워진 듯.
아, 그렇네.
Top 한번 가드릴게요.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슬로우가 많네.
아, 나 저 지금 이거 3일 만에 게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은데,
아, 진짜 보이네, 되게.
시청자분들이 이게 나를 안 도와주시네?
아, 아이씨.
아니, 그냥 밀게요.
네.
나미님 이거 봐주세요.
가고 있음.
네, 가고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용쳐, 용쳐, 빨리! 나미님! 빨리, 빨리, 빨리!
야, 뭉친다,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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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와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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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뭐야?
좋겠다. 나한테, 나한테.
뭐야, 이거?
나이스.
뭐야, 나미님! 싸워, 싸워, 싸워!
어.
나미님 가요!
아니, 나, 잠시만.
가요! 아니, 가라고, 가라고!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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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가라고! 아! 피했고.
아직, 아직.
빨리 가! 싸워, 싸워, 싸워!
이제 들어왔어, 이제 들어왔어.
예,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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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왔어, 왔어.
아, 씨발, 좆됐다.
뭐야, 이거 원격이야?
그냥 들어가도 되겠네.
나미님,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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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야. 아니다.
오케이.
나이스.
저, 매자에 25stack이거든요?
깔끔했다.
용기를 좀 해.
예, 깔끔.
내가 아까 전에 왜 못 갔냐면은 W가 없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네.
우진이 혼자 드세요.
네네.
가서 해줄게. 빼자, 빼자. 어.
저 갈게요, 이거.
오케이.
이길 것 같은데.
아이고.
살짝 kiting만 하면서 빼주세요. 이카시.
오케이, kiting, kiting, kiting.
가서, 가져갔는데.
앨리스 숨어있어.
오, 개쎄. 미친 거 아니야?
우리는 이거 top dive 하죠? 아저씨? 호잇! 가요, 가요, 가요.
와우.
아, 미친.
이게 된다고?
돼요, 돼요, 돼요. 절대 안 져요. 이게 제가 매제 25예요. 그냥 들어가요. 들어가라고요. 오케이.
아, 오케이.
맞네!
강력하네.
네, 강력해요. 이거 밀고, 이거 바로 와요. 마오카이, 마이니, 마오니.
나도 감.
넌 오지마.
나 감.
오지 말라고.
감.
오빠 말 들어. 너 위험하니까 오지마!
오케이. 와드만 해줘.
이렇게. 그냥 이거 평타만 치세요. 평타만. 스킬 쓰지 마요. 아, 이거 돌지 말고. 그냥 롤 잘 못하세요? 네.
아, 심심한데. <clears throat> 할 거 없나?
어? 우리 둘이 뭘 노리는지 서로 알죠?
네.
매자 25대 25. 후, 싸늘하다.
기수가 꽂힌.
아!
갑이네.
와, 브금 틀다가 슈발.
연습 좀 하세요.
와, 씨. 와, 매자 25, 매자이 존나 세네, 저거. 아니, 괜찮아?
다 top 보는데, 니가.
아, 맛있겠네.
괜찮냐고. 괜찮냐고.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안 죽음. 나 탈진, 공 다 있어.
아니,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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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나 25stack인데, 씨부랄. 야, 마오카이 잘했다. 와! 와!
오,
와, 씨발.
와, 마오카이 잘했다. 이번 건 인정.
그래.
와, 잘했어요, 진짜로.
아니, 나 잘한다니까, 뭔 소리야, 진짜로.
아, 형님. 아, 형님 진짜 잘하십니다. 아, 역시 형님. 아.
미쳤다, 진짜.
형님, 아, 형, 아, 예.
아니, 진짜 사람 개병신 만들고 있어.
죄송합니다, 형님. 아, 형님. 형님?
네.
저, 1000개.